안녕하세요. 다운쌤입니다. 오늘은 리포머에서 스트레칭부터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동작까지 연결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른발 shoulder rest, 왼발 foot bar 옆에 위치, 양손 foot bar 왼편 잡아오시고 여기서 내쉰 호흡에 왼무릎을 살짝 접어오면서 오른발을 밀어줄게요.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을 정도까지만 밀어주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가 내쉰 호흡 왼무릎 살짝 접어오시고 오른발 밀어낼 때 허리 꺾이지 않게 코어 힘 계속 유지해 주실게요. 그대로 돌아오고 내쉬면서 밀어낼 때 주의하실 건 우리 앞에 무릎이 뒤로 빠지지 않게 마시고 천천히 정수리는 계속 천장 바라볼게요. 내쉬면서 밀어올 때 양손 풋바를 밀어내시면 조금 더 늘어나실 거예요. 제자리로 돌아와서 두 번째는 허벅지 앞쪽 대퇴직근 스트레칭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앞에 동작과 동일한데 달라지는 건 우리 오른쪽 무릎이 carriage 바닥에 닿지 않고 무릎을 떨어뜨린 상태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내쉰 호흡에 왼무릎 똑같이 접히고 오른 다리가 무릎이 쭉 펴질 거예요. 마신 호흡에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앞에 무릎 뒤로 밀리지 않게 딱 잡아두고 뒤에 다리를 한 번 더 펴주실 거예요. 다시 마신 호흡에 천천히 돌아왔다가 내쉰 호흡에 앞에 무릎 잡아놓고 오른 다리 길어지세요. 이때 두 팔 길어지는데 어깨 올라가지 않게 겨드랑이는 살짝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 세 번째 동작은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까와 다르게 무릎이 접히지 않고 앞에 다리 무릎 쭉 펴지면서 뒤에 다리도 같이 펴지실 거예요. 마신 호흡에 천천히 그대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왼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쭉 펴낸 상태 뒤에 발 밀어오시고 이때 양손 풋발을 미시면 더 늘어날 거예요. 다시 마신 호흡에 천천히 그 상태 그대로 돌아오고 내쉬면서 두 다리가 길어질 때 팔도 같이 길어져요. 어깨 올라가지 않을 거고 고개가 앞으로 너무 숙여지거나 뒤로 꺾이지 않게 주의해 주실 거예요. 다시 내쉬면서 두 다리 길어지고 양손 밀어내면서 흉곽 들리지 않게 복부 힘도 같이 잡아주세요. 네 번째 동작은 허벅지 안쪽 내전근 스트레칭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발 shoulder rest, 왼발 foot bar 옆에 turnout으로 준비해 두시고 왼손은 foot bar 중앙, 그리고 오른손은 carriage의 손가락을 다 펼쳐서 준비를 해주실 거예요. 이때 오른발 shoulder rest 밀어낼 때 왼손 foot bar 당겨내지 않게 반대쪽 왼편으로 미는 힘을 유지해 주실 거예요.
무릎 계속 구부러지지 않으실 거고 오른발 오른쪽으로 미는 힘, 왼손은 왼쪽으로 서로서로 밀어내는 힘을 써주시면서 허벅지 안쪽을 깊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운동 런지 동작을 들어가 볼 건데 왼발은 플랫폼 박스에 발 지지해 주시고 오른발은 carriage에 까치발 들어 준비할게요. 내쉰 호흡에 앞에 다리 엉덩이 허벅지 힘으로 버텨주실 거고 오른 다리는 앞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내쉴 때 정수리는 계속 천장을 위치하게 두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잡아주고 어깨 으쓱하지 않게 겨드랑이 살짝 끌어내려 주실게요. 여기까지 동작을 잘 하신다면 두 번째 동작을 하실 때는 두 팔 만세 동작을 추가해서 상하체 협응이 될 수 있도록 동작을 같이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두 팔을 만세하실 때는 좁게 11자가 아니라 약간 넓게 V자를 해주셔야 어깨가 충돌되지 않으실 거예요. 혹시라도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이 있다면 만세까지 안 가셔도 되고 앞으로 나란히까지 또는 통증이 일어나지 않는 범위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세 동작을 하시게 되면 복부 앞쪽 근육도 이완이 됩니다. 마지막 카운트에서 홀딩 해주시고 양손 풋 바 끝과 끝 잡고 앞에 다리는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킨 상태로 뒤에 발 carriage만 밀어내면서 앞벅지 늘리고 엉덩이 힘, 앞에 다리는 계속 버티는 힘을 유지해 주실 거예요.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고 시선은 정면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스쿼트 동작을 들어가 볼 건데 발가락은 뜨지 않게 발바닥 전체 눌러내는 힘을 써주시고 carriage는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복부, 엉덩이, 허벅지 힘을 같이 사용해 주실게요. 등이 뒤로 굽어지거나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복부 힘을 항상 같이 챙겨가 주시고 어깨 으쓱하지 않게 어깨는 살짝 끌어내려 갈게요. 그 다음은 사이드 스쿼트 동작을 들어가 볼 건데 플랫폼에 있는 다리는 똑같이 스쿼트 동작을 해주시면서 carriage에 있는 다리는 스케이트를 타듯이 다리를 길게 밀어주실 거예요. Carriage를 끌고 올 때는 허벅지 안쪽 힘을 단단하게 느껴주시고 지지한 쪽 다리는 우리 엉덩이랑 허벅지 바깥쪽 힘을 느끼면서 천천히 끌고 와주실 거예요. 밀어낼 때는 이완 늘어나는 힘, 내쉴 때는 수축해서 더 단단해지는 힘을 느껴보실게요. 마지막 동작 홀딩 상태에서 플랫폼 다리는 고정시켜 주시고 carriage 쪽 다리만 무릎을 접었다 펴내면서 동작은 carriage 쪽 다리가 하지만 버티는 쪽의 힘이 더 강하게 들어오실 거예요. 동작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